나 공연장에서 대상을 타신 아주 훌륭하신 가수님이신데요. 지금 뭔가를 조율하고 계시기 때문에 잠깐 김도영 회장님께서 말씀하실 일이 있다고 하니까요. 잠깐 앞으로 나와주세요. 자, 김도영 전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총학생회 회장님.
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마이크, 마이크. 목소리가 커갖고. 제가 이제 학생회장을 했는데 올해 학생회장이 중간에 이렇게 잠수를 타는 바람에 학생회장이 또 없어졌어요. 그래서 고민을 하고 이제 저한테 학생회장 후보를 추천해달라고 해갖고 많은 고민을 하다가 우리 웰빙의 이혜령님을 수석 부회장으로 놓고 그분을 잘 배워서 회장을 할 사람을 고민을 했어요. 그랬는데 지금 막 갔네요. 저기 뭐야, 최종진 님이 극구 사랑하는 거를 우리 이혜령 학우님을 잘 도와서 내년에 학생회장을 할 수 있도록 잘 도와줘라. 이래서 저기 최종진 학우님을 우리 학교에 많은 과를 섭렵했잖아요. 그리고 학생회 활동도 많이 했고 그래서 잘하리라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 이혜령 학우님이 내년에 무탈하게 회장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추천을 했거든요. 혹시 이제 투표가 올라올 거예요. 여러분 찬성표 아시죠? 예, 찬성 많이 해주시고 우리 이혜령 학우님 앞으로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네, 저희 꽃차 소믈리에 제가 가장 사랑하는 애제자입니다. 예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각오 한 말씀.
저는 수석 부회장으로서 학생회장님을 잘 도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